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8년생, 오늘은 오래된 지인과의 만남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힘을 얻으세요. 60년생, 오늘은 당신의 아이디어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활동에 몰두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72년생, 중요한 제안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직관을 믿고 결정하세요. 그 제안은 당신의 미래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큽니다. 84년생, 새로운 도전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전진하세요. 작은 성공이 곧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96년생, 오늘은 예상치 못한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으니 마음을 열어보세요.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9년생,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날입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61년생, 당신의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자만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73년생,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신속한 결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때를 놓치지 마세요. 85년생, 오늘은 타인을 돕는 데 에너지를 쏟아보세요. 베푼 만큼 큰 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심이 중요합니다. 97년생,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결정을 내리세요. 그것이 당신의 장기적인 성장을 좌우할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0년생, 당신의 경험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당신의 조언을 필요로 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62년생, 오늘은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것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일상에 임하세요. 74년생, 개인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당신의 노력이 보상받을 것입니다. 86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오해를 풀고 관계를 회복할 기회가 옵니다. 솔직한 대화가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98년생, 오늘은 당신의 창의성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이니 이를 기록하고 발전시켜보세요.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1년생, 오늘은 과거의 결정을 되돌아보고 배우는 날입니다. 실수에서 교훈을 얻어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준비를 하세요.
63년생, 당신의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75년생, 오늘은 직장에서 당신의 의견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세요. 87년생, 오늘은 개인적인 성찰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99년생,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위해 마음을 가다듬는 날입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2년생, 오늘은 당신의 지혜와 통찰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경험을 필요로 하니 아낌없이 나눠보세요. 64년생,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해보세요. 76년생, 예상치 못한 이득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기회는 갑자기 찾아오니 늘 준비된 자세로 임하세요. 88년생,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판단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2000년생, 오늘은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이 큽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경험을 받아들이세요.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3년생, 오늘은 개인적인 성찰의 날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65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인연은 당신의 인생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77년생, 오늘은 금전적인 운이 좋은 날입니다. 다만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무리한 결정을 피하세요. 89년생, 오늘은 당신의 창의적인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적합합니다. 2001년생, 오늘은 도전적인 일에 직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임하면 큰 성과를 거둘 것입니다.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4년생, 오늘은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날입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새로운 다짐을 하세요. 66년생, 오늘은 자신의 건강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기 위해 노력하세요. 78년생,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준비를 하세요. 예상하지 못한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90년생, 오늘은 잠재되어 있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2002년생, 오늘은 예상치 못한 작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기 위해 항상 준비된 마음을 가지세요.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5년생, 오늘은 당신의 경험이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마세요. 67년생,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한 발짝 나아가 보세요. 79년생, 오늘은 당신의 재능이 인정받는 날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맡은 일을 완수하세요. 91년생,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기회가 다가옵니다. 자기 개발에 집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2003년생, 오늘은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세요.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6년생, 오늘은 당신의 인내가 시험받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68년생, 오늘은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주의를 기울이세요. 80년생, 당신의 유머 감각이 오늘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해보세요. 92년생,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가 발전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2004년생, 오늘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당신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7년생, 오늘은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새로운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69년생, 오늘은 당신의 목표를 재점검하는 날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81년생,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충동적인 선택은 피하세요. 93년생, 오늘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날입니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2005년생, 오늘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이를 실행에 옮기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8년생, 오늘은 당신의 친절함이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베푼 만큼 보답을 받을 것입니다. 70년생, 오늘은 과거의 경험에서 배운 교훈을 적용할 때입니다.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입니다. 82년생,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꾸준함을 잃지 마세요. 94년생, 오늘은 새로운 도전이 눈앞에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고 최선을 다하세요. 2006년생, 오늘은 작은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변의 작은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9년생, 오늘은 예상치 못한 인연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세요. 71년생, 당신의 노력이 인정받을 날입니다. 오늘은 자부심을 가지고 임무를 완수하세요. 83년생, 오늘은 도전적인 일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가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95년생, 오늘은 자신에게 집중하는 날입니다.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고 마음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세요. 2007년생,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울 것이 많습니다. 타인의 조언을 경청하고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